이 정도면 저희 이십사 시간 마트에 갇힌 느낌이에요. 일단 우리 빠르게 좀 고른 다음에 아, 이 여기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거든요. 여기를 빨리 탈출하고 싶어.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시은,
재미, 나의
사랑입니다.
오, 자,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사이판 월드 리조트.
월드.
야, 드디어 벌써 세 번째 날이 지나가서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
우리가 바쁘게 놀면서 하고 싶었던 거 사실 못한 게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첫째 날부터 공항에서 오자마자 막 밥 먹고 공연하고 뭐하고 하느라고 못했던 거 바로 미국 마트 털기죠. 과연 미국의 마트는 어떤 물건들을 팔지
뭔가 많을 것 같은데.
나 너무
빨리 가고
기대됩니까?
설레.
싶어요.
뭐 사고 싶어요? 빨리 얘기해주세요. 어? 지금 막 벌써 동전들이 와. 바로바로 털어보자. 아, 갑시다.
좋아요.
Let's go. 어, 이거 되게 예쁘다. 여기에서
알아요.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요.
뭘 얼마나 살려고 지금 저희 이제 한 백 달러 쓸 것 같거든요?
아, 솔직히 뭐 사이판 쉽게 오는 것도 아니고 되게 이렇게 귀한 기회를 얻게 돼서 되게 사고 싶어도 못 사는 게 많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사러 가겠습니다.
백십칠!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아니요.
우리 마스크를 전부 다 벗고 다닙니다.
아, 맞아요. 실내, 실외 어디서든.
아, 진짜, 진짜 우리가 어디 갈 때마다 마스크 쓰는 게 습관이 돼 있었잖아요. 지금 여기,
한국 가서도 마스크 벗고
어,
지금 여기
다닐 것 같아.
나는 그냥
뭐 살 거예요?
저요? 맛있는 거.
오케이. 좋아요. 일단 다 사봅시다. 여러분 들어갑시다. 이제 드디어.
드디어. 나 너무 기대돼, 진짜.
너무 기대가 됩니다.
어, 이 냄새.
트윅스가 여기도 판대요?
트윅스요? 트윅스 원래 미국 과자예요.
알아요. 사랑이가 애타게 찾던데요, 쌤?
어, 사랑이요? 이거 봐. 엄청 초콜릿이랑 견과류 내가 원하는 만큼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인기 많은 게 뭐야? 이게 인기 많네. 이게 뭐야?
음, 이거는 캐시, 캐시요? 아, 그, 뭐, 왜 캐시?
찾았어요. 엄마가 심부름 시킨 거.
어, 이거 껌인가요?
이게 천연, 아니요, 천연 소화제예요.
아니요, 천연 소화제.
이게 꼭 사야 된다는.
아, 뭐, 미, 소화제를 샀거든요?
엄마가 저도 혹시 모르니까 천연 소화제를 하나 사볼게요.
오케이. 일단 언니들이 사는 건 좋아 보이니까.
이건 할아버지가 좋아하실 거기 때문에.
응?
그리고 또 천연이잖아요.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저 이거 샀어요.
뭐야?
저 인생 과자.
오! 어, 이거는 일본에서 사시는 거 아닌가요?
어, 그렇게 수익 과자 판매점 약간 이런 거.
이거 매워요.
아, 맞아요.
아, 이거 먹고 싶다.
근데 사이판은 일본 과자들이나 일본 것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저거 매워요.
맞아요, 맞아요.
라면도 일본 라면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
어떻게 나 너무 영광적이야.
영광적이라는 건 뭐죠?
이거 메론이다, 메론.
영광, 영광스러워.
전라남도 영광입니까?
아, 쌤, 저 이거 살 거예요.
뭐죠?
이거 진짜
모찌인데 이거 진짜
어? 어? 어?
맛있어.
맛있어요.
이거는 일본에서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진짜 모찌.
딸기 모찌인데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 이거.
여기 한국 과자 있어요.
한국 과자 보더라.
뭔가 여기서 만나니까 더 반가워요.
음, 음.
아, 저 이거 골랐어요.
오, 하이츠 <laughs> 전부 다 근데 그
하이츄. 저 사실 이거 안 먹는데 사랑이가 맛있다고 추천해줘가지고.
죄송하지만 저, 저 미국 마트 와가지고 다 일본 제품. <laughs>
일본 제품 진짜 맛있더라고요.
허쌤 라무네 맛 추천.
오, 라무네가 이렇게.
소다맛, 레몬맛, 오렌지맛, 리치맛, 딸기맛, 블루베리맛.
오, 파인애플 플레인이에요. 플레인 플레인 소다. 소다? 소다 소다 기본이 제일 맛있긴 하죠.
제가 라무네 진짜 좋아해요.
음.
오! 밀키스랑 봉봉.
어, 한국의 이름이 너무 반갑습니다. 라무네를 한국에서 구할 수 있나요?
구하기 쉽지 않죠.
맞아요. 라무네를 파는 데를 별로 못 봤거든요. 오늘 먹을 것들을 샀는데 핫도밥 이것도 한국에서부터.
지금 당장 먹고 싶은 걸 사실 사는 거기 때문에.
맞아, 당장 먹고 싶은 거하고 사오라고 했던 것들이 있었거든요.
맞아요. 아니, 호동아
엄청 열심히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성과가 없어 보이네요. 음, 그대로 있네. 응?
팝콘 살 거예요.
오케이, 팝콘 하나 집어왔습니다.
같이 먹어요.
같이 먹을까요?
네.
음. 어, 익숙한 한국분이 여기서 걸어오시고 있거든요.
어머, 안녕하세요.
저기요, 우리 오늘 우리 <laughs> 미국 마트 털기였는데 양파링이 무슨
샀어요. 마,
나 미국
말이죠?
마, 맛있어 보여.
과자 중에 가장 먹어보고 싶.
켈로그께 엄청 종류가 다양하게 있네요. 럭키참 이것도 맛있고 꼭 이것도 맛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미국은 시리얼이 레전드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침에 시리얼을 많이 먹으니까. 국물라면 해봅시다. 매운 거보다는 그냥 적당한 걸 좋아하나요?
네.
이것도 국물라면들이에요.
그거 맛있어요?
그냥 이 중에서는 뭐 인기 있는 제품 중에 하나죠.
이거 먹어볼게요.
음, 유에프오도 유명합니다.
이거 먹어볼게요, 저는.
냉.
다 라면 먹어?
유에프오
이거는 그렇게 매울 것 같진 않은데요?
청양고추.
나와봐야 별로 맵진 않아가지고 치토스에서 클라이보는 근데 맵찔이는 좀 매울 수도 있는데.
그럼 저 이거 한국에 가져가서 먹을게요.
지금 한국에서 파는 고등어 유동 이 회사에서 나오는 골뱅이가 있어. 골뱅이. 이게 전 세계의 생산량 거의 대부분 차지한다고 해요. 이 정도면 저희 이십사 시간 마트에 갇힌 느낌이에요. 지금 지금 나 지금 한 시간째 지금 마트 보고 있는 느낌이에요.
언니 오늘 우리랑 같이 먹을
우와! 여러분들 스팸이 스팸이 우리가 봤던 그 스팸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라이트도 있고, 저기서 엄청나게 무서운 속도로 지금 스팸 얘기 듣고 달려왔거든요.
스팸이.
지금 hot and spicy 그리고 라이트 엄청나게 많은, 어 이건 햄버거에 넣는 스팸인가봐요.
근데 저거 다 똑같은 맛 아니에요?
터키 스팸, 여기 베이컨 스팸. 베이컨 스팸 뭔가 맛있어 보이거든요. 오트밀과 이런 소이 밀크 두유 같은 것들도 되게 종류마다 다 다르게 있는 것들이 많아요. 자, 여기 지금 선크림인데 요거 지금 같은 모델로 바나나보트 이게 되게 유명한 거거든요.
맞아요.
여기에 백짜리가 있어야 되는데 숫자가 보시면 이게 오십이거든요. 이게 숫자가 높을수록 센 겁니다.
근데 없어요.
원래 백짜리가 있었는데 백짜리가 없어요 지금.
근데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근데 우리 집에 언제 가나요?
근데 저 집에 뭐
아까 전 이십 분이면 끝난다고 했던 친구가 누굽니까?
저, 저는 시윤이랑 저는 막 한 시간, 한 시간 반 여행해요.
여긴 지금 이미 지금 약간 지친 것 같고요.
오, 짱 귀엽다.
짱 귀여운 친구들이 많아요. 짱 귀여움이야, 짱 귀여움. 그쵸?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이거 이게 유명한.
이거 그 토이
아! 저기 장난감 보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정사랑 아직도 장난감만 보면 눈이 돌아가면 친구 선물 이런 거.
장난감 보고 친구 선물.
<gasps> 너무 귀엽다 이거. 아, 너무 넓어가지고 지금 몇 시간을 지금 찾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지금 마트를 거의 살기세입니다, 여러분들. 나이랑 어디를 갔길래. 어! 찾았다! 찾았다! <laughs> 그런 표정으로 해. 아니 뭐 산 게 아무것도 없어, 두 개.
아, 진짜 큰일 났어요.
응?
뭘 못 먹어야.
결정장입니까?
아, 헛된 나초
네.
오, 도리토스는 한국에서 잘 살 수 있는 그게 나초거든요. 일단 우리 빠르게 좀 고른 다음에, 아, 이 여기 좀 벗어나야 될거든요. 너무 힘들거든요. 여기를 빨리 탈출하고 싶어. 일단 저희가 좀 더 빨리 고르게 빠르게 고르고 숙소에서 뵙겠습니다. 짠! 자, 우와, 바라바라빠. 이거 오늘 밥이 다 먹는 거예요? 아니겠죠?
아니죠.
싸가는 거겠죠, 다들.
네.
자, 아까 전에 봤던 것들 조금 스킵하고 빨리 남은 것 소개 한번 해봅시다.
여기 와서까지
간단하게 다.
아, 한국까지!
한국 과자.
이거는요, 우동인데요. 무슨 우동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샀고요. 이거는 젤리예요.
젤리.
뭔가 맛있어 보이잖아요. 이거는 망고 말랭이고요. 그다음 이거는 킨더 부에노입니다.
다 거기서 더 추가한 게 없어요?
다.
네. 감자칩.
음.
프랑켄슈타인 마시멜로.
프랑켄슈타인 마시멜로 뭐죠? 프랑켄슈타인 마시멜로.
어? 저 수박 싫어하는데 수박 맛이네요.
오.
아, 쌤, 쌤, 이거 일 점 사구 달러거든요. 이 달러나 주시면.
<laughs> 거의 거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당근, 당근.
더 어떻게 덧붙여서 팔 생각을 두 시간을 장을 봤어요.
당근.
무슨 이게 마트에 갇혀가지고 이십사 시간 사는 줄 알았습니다.
저 이거 먹고 싶어, 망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허쌤이 저걸 사야 되는지 말아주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난 기다려볼래. 가만히 눈 감으면 내 맘 가득 떠오르는 그 얼굴.
언젠가는 올 거라고 제발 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정말 올까? 단 한 번도 믿지 못했어. 아직 내겐 꿈만 같아. 흰 눈이 내리면.